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MTB 싱글코스 소개 영상입니다. 칠포 방목산 코스는 오프로드 오토바이를 많이 타는 코스인데, 그러다 보니까 노면이 많이 파져서 물골이 상당히 심한 곳입니다. 자전거 타기에는
얘 이런 족같은.
칠포 방목산은 오프로드 오토바이를 많이 타는 코스인데요. 예전에 홍쿠님하고 이창용 프로님하고 영상을 찍었던 적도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칠포 방목산으로 가보시죠. 칠포 방목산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저희 집에서 출발하면 영일만 해안도로를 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산업도로가 있는데 대형 화물 트럭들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서 라이딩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좌측에 보이는 산이 방목산입니다. 일반 자전거로 가면 뭐 30분 내면 다 올라가는 그런 짧은 산입니다. 모텔 간판을 보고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이게 맞나 모르겠네요. 우와. 코스도 uphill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여기도 사람이 안 다니는 코스다 보니까 슬슬 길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노면이 산 자체가 약간 암석화된 산이에요. 그래서 여기 등산하기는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아마 등산객들이 잘 오지 않다 보니까 오토바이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역시 우와, 막 <laughs> 올라가는 재미도 좀 있어요. 타이어 지금 바람 빼야 되는데, 근데 아따 길 좋다 이게. 뭐 초입만 빼면 아직까지는 꽃길인데요. XC 타고 옛날에 올라갈 때는 진짜 힘들었는데 <laughs> 그 맛을 아니까 전기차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나오는 것 같죠 이제. 오! 오! 씨.
마냥이 달릴 수도 없는 게 이런 길들이 나오니까 원래는 저 포인트 보고 차근차근 따라가면 되는데 완전 엉망이 돼버렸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로 앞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칠포스트는 저쪽인데 이쪽은 가면 어디지? 일단 일로 가볼까요? 이도 진짜 인상이 험악한데 이쪽 라인으로는 완전 <laughs> 소실돼 버렸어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 아마 정상 가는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혼자 오면 약간 스산하거든요. 이게 되게 짧죠? 와, 내려갈 때는 조심해야 돼. 아이야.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하면 아까 올라온 길이고 이쪽으로 한번 일단 갔다가 가보도록 하죠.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여기 여러 갈래가 있죠. 이쪽은 또 뭐 하는 곳일까요? 이 길이 아마 오프로드 그 길이지 싶네요. <clears throat> Oh my God. 아, 여기는 뭐 아작을 내놨네요. 오프로드 오토바이로 완전 다 갈아놔가지고 여기는 뭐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목숨 걸고 자전거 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쪽 라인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이 구간 그래도 조금 비벼볼 건덕지라도 있지만 아, 저쪽은 아닌 것 같아. 여기도 뭐 밑에 가면 마찬가지네요. 이쪽으로 바짝 붙어서 타면 어느 정도는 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 구간 그래도 좀 낫네요. 저기는 비주얼 자체가 와, 저 타면 죽는다는 그런 비주얼인데 무서운데. 아, 힘들어. 이래는 돼봐야죠. 휴.
우와, 일로 가면 안 되지. 와, 바로 슬립 나버리네. 우와, 벌써 다 내려왔나? 긴장감에 비해서 이렇게 힘들지 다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이 코스를 지금 방금 타고 내려와 봤는데요. 일단 저도 타고 내려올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되는데 긴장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막 심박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막 뿜어져 나오네요. 그럼 일단 이제 출근 시간이 다 돼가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쪽 코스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좀 상급자분들은 좀 빠르게 타고 내려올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뭐 후단 이 구간을 지나가 밑으로 내려가면 속도 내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 거의 물골이 크기 때문에 한번 재미삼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와, 이 뭐 길이 없는 건 아니겠지? 아, 여기가 그거네요. 말로만 듣다. 저는 여기 불가능한데 이창용 프로는 이쪽으로 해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잠깐만, 이것도 아니네. 이 길도 진짜 장난 아닌데요. 아이씨, 길이 다 왜 이래.
뭐 이제 다 내려왔으니까 그냥 가봐야죠. 길 찾아서. 도로 공사하는 데는 큰 도로 쪽으로 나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고속도로잖아 여기는.
아, 그냥 길 나와요?
약 600m 앞에서 삼흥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재미로 10분이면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